지금 소개해드릴 토리입니다. 이 책은 바다로 간 큰밀 잠자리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김용택이라는 작가분이 글을 쓰신 거예요. 신혜원이라는 분이 그림 그리셨는데,
응.
신혜원이라는 분이 뭐더라고요? 저번에 누나가 했던
응?
뭐더라 그게? 뭐 우진이 뭐더라?
아, 어진이의 농장일기.
거기에도 신혜원이라는 작가분이 있었지 않아요?
맞아, 맞아.
그림체가 어찌 비슷하다 했어요. 여기서는요, 응? 신혜원 아줌마 초등학교 때. 이때는 벌레를 무서워했나봐요. 근데 참 친해진 것 같아요. 여기 나와있고요. 바다로 간 큰밀 잠자리. 큰밀 잠자리에 수채가 있었어요. 저도 오늘 가서 뭐 장구애비도 잡고 잠자리 수채도 잡았는데, 그게 큰밀 잠자리인가 밀잠자리인가 모르겠는데 잠자리 수채를 잡았어요. 여기선 잠자리 수채가 하나 있었습니다. 큰밀 잠자리 수채. 여기서는 그냥 잡아먹히지도 않고 잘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먹이도 잡죠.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이건 개구리밥이고, 올챙이, 우렁이, 모르겠고, 송사리랑 소금쟁이, 게아제비, 물자라, 얘 큰밀잠자리, 이건 병, 쓰레기 킨 거 있죠. 근데 여기서 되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또 탈피를 하고 그래요. 그리고 어느 날 밤 비가 오고 나서 이제 여기 있네. 아, 여기 설명도 안 했어요. 비가 나오고 이제 탈피를 잠자리가 데려가거든요.
비가 내렸어요. 그래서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내리고 난 다음에 무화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적혀있어요. 큰밀 잠자리는 알에서 깨어난 후 오랜 기간 애벌레로 살아간대요. 이 기간 동안 물속에서 지내다가 몸이 충분히 성장하면 물로 올라와서 잠자리가 되는 거야. 근데 저는 이거 다 아니까 그렇게 읽지 않을게요. 아, 읽어야 되나? 저는 이거 다 알아요. 근데 사실 밀잠자리가 깨어나서 수채가 알이 그러니까 깨어나서 어릴 때를 다 물속에서 자라고요. 그 다음 또 거기서 허물을 맞고서요.
근데 걔네는 웃긴 게 커서 물에 들어가면 죽잖아.
응.
<laughs> 진짜 웃겨. 왜 그런지 몰라.
감히 익충을 비웃지 마십시오.
캬캬캬.
모기를 잡아주는 익충을 비웃지 마십시오.
오! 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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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예구나. 아, 그렇구나. 아, 칭찬해.
응. 이 잠자리, 모든 잠자리 종류가 모기와 파리를 잡아주는 애예요.
매우 칭찬하고 아주 착한 애였어. 미안. 내가 몰라봐서 진짜 미안하다.
그리고 신기한 모기가 하나 있는데, 무슨 모기가 하나 있는데 그 모기가 모기를 먹어.
모스키토. 오.
모기가 모기를 먹어요.
오.
저도 그제 영상 볼 때 처음 봤는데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큰밀 잠자리가 잠자리가 됩니다. 드디어 잠자리를 했어요. 그래서 막 다닙니다. 다니고 막 여기도 가고, 그래서 샘, 도랑, 실개천, 개울, 강, 바다, 구름, 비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있는데 모르겠고요. 실개천을 따라 날고요. 이거는 세로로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됐어요. 그래서 날아다녀요. 근데 어떤 그물에 잠자리 한 마리가 걸려 있었어요. 막 몸부림쳤는데 갑자기 거미가 와가지고 채 끈적거리는 실로 칭칭 감더니 독침을 쏘고 체액을 빨아먹는 거래요. 빨아먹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엄청 진짜 무섭겠죠. 왜냐면 사람이 뭐 사자한테 잡아먹히는 건가? 사람이 사자한테 잡아먹히는 걸 본 셈이니까 거의 너무 무서워서 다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여기서 놀고 있어요. 잠자리가 막 날아가서 날아가요. 그래서 구경을 다 해요. 어?
왜?
아,
왜?
여기서
응.
요거는 좀 저한테는 좀
왜?
장수잠자리 제가 잡아갈게요.
아이고.
이거는 좀 읽지 않을게요. 이거는 저한테는 좀 약간 마음에 안 드는 얘기예요. 제가 장수잠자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잡아먹히니까. 그래서 어떤 위기도 위험도 겪고, 아니지, 잠시 쉬려고 풀 위에 앉았는데 밀잠자리 암컷이 보이는 거예요. 여기 잠자리 종류가 나 있네요. 얘는 나비잠자리고요. 나비처럼 생겼다 나비잠자리고, 밀잠자리, 고추잠자리, 고추처럼 빨개요. 왕잠자리, 부채장수잠자리도 있고, 검은물잠자리 있고요. 얘네 둘 이제 큰밀잠자리. 그래서 같이 짝짓기도 해요. 같이 다녀가지고 짝짓기를 합니다. 얘는요, 이제 수컷, 얘가 암컷이고 얘가 수컷이거든요. 수컷이 배 끝쪽을 머리 위쪽에 넣고요. 되게 특이한 자세로 해요. 그 실잠자리는 하트 모양으로 짝짓기를 하기로 유명한데,
아, 이렇게 해서 꼬리 끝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짝짓기를 하기로 유명해요. 얘는 안 그러거든요. 여기 그림에서. 그래서 암컷은 알을 납니다. 그리고 이제 밀잠자리가 이제 지켜요. 그래서 물이 올라 지내온 몇 달간의 일들이 머리 위에 주마등처럼 스쳐갔어요. 스쳐갔어요. 아까 제가 안 말한 게 그냥 얘기해 드릴 텐데, 밀잠자리가 다니고 있는데 장수잠자리가 오는 거예요. 공격하려 했는데 피했어요. 다시 공격하러 오는데 장수잠자리가 그때 제비한테 먹혀가지고 장수잠자리가 뭐 같은 종족 먹을 수도 있지 뭐. 왜 하필 주인공 밀잠자리야. 뭐 왕잠자리 같은 거였으면 좋으려만. 어쨌든 이렇게 짝짓기를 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기억도 다 주마등처럼 스쳐가고 이제 생을 마감합니다. 태어났을 때처럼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마지막. 그리고 이제 에어컨 있고 여기서 처음에는 진짜 개구리만 봤는데 진짜 놀란 거예요. 근데 중학교 다닐 때 잠자리를 그려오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책에 있는 걸 만지니까 징그러운 걸 만져보겠다. 그러니까 결혼한 뒤에도 바퀴벌레 있다고 하고 무서워, 바퀴벌레 있어서 뭐 이제 고등학교 수학여행 가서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가는 거예요. 농촌 활동 가면 하면은 나비 때문에 도망가고, 결혼한 뒤에도 저 바퀴벌레 있다고 무서워하고, 2002년 초에는 여기서 이게 둥그매미, 나는 둥그매미야라는 걸 처음에 했는데 다음이 잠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잠자리랑 친해지기가 됐어요.
자꾸 보니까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잠자리 만들어 맨날 가요. 가요. 그래서 잠자리랑 친해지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그래서 종이에 나와 있는 잠자리도 만지기 싫어했던 것 같아요.
그 책에서 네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 어디야? 아, 좋아하는 장면 따로 없으려나? 주인공이 죽으니까. 아,
마지막에 짝짓기를 한 거예요.
그지?
그래도 짝짓기를 마치니까 짝짓기를 못 마치고 죽는 애들도 있어.
어휴,
엄청난 비운의 잠자리.
애들이 참 안타까워.
생존이 힘든 게 아니라 저기서 <laughs> 제비한테 먹히고 온 세상이 천적투성이야.
어, 불쌍하다.
참새 많잖아. 근데 잔인한 거를 하나 배웠는데 참새막이라고 있어. 참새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벼 냈는데 근데 참새가 걸리잖아?
음,
그럼 잡아서 구이를 해먹는데.
오우, 씨.
<laughs> 꺼내서.
아, 로빈슨 크루소 같은 데 보면은, 로빈슨 크루소가 그 섬에서 그 밀을 재배를 했어.
응.
어떻게 했어? 조그맣게 남은 씨 몇 개를 그때, 에이, 이게 뭐야! 하면서 모래사장에 그냥 딱 버렸거든?
응. 근데 그 잘한 거야?
근데 한 한두 달이 지나니까 거기는 바닷물이 안 들어오는 데였고, 또 가끔 비도 와가지고 햇빛도 잘 들어가서 벼가 좀 자란 거야, 거기서 밀이 자란 거야.
응.
그래서, 와! 그래서 그걸 또 따서 땅을 가꾸고 그래서 밀을 재배를 했어. 근데 거기 야생 새들이 그걸 거의 다 먹어버린 거야.
응. 응.
한 반, 4분의 2를. 그래서 로빈슨 크루소가 짜증이 화가 나가지고 새 한 4마리를 총으로 쏴가지고 그 얘네들을 다리를 이렇게 묶어놔가지고 그 위에다 이렇게 걸어놨거든.
음. 응.
그래서 그거 보고 다른 새들이 여기 안 왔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옛날 저거 뭐지? 캐리비안의 해적 보면은 그 해적들 목 매단 거를 그 항구에 막 이렇게 있고 그러면 해적들 못 오고 막 그렇게 했던 곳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충격요법으로. <laughs> 오우, 씨, 무서워. 질문이나 할게.
근데 캐리비안의 해적 생각하니까 그 무비월드에서 나왔던 내겐 세상에서 가장 빠른 배가 아니, 출발 비디오 여행이었나? 그래서 내겐 세상에서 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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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적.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무슨 영화였더라? 해적 영화?
응.
거기에
그래서 내겐 세상에서 가장 빠른 배가 있. 근데 상어 잡아가지고 상어 잡아.
유해진 아저씨가 있어요.
내겐 세상에서 가장 빠른 배가 있.
무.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아, 아니 했는데.
자, 물잠자리가 주인공이 아니었다면 어떤 애가 주인공이었었다면 좋을 것 같아?
응. 둘 중에 못 고르겠네.
그럼 뭐랑 뭐?
어, 오, 15분이네.
아, 그것만 얘기하고.
왕잠자리랑 장수잠자리.
아하, 오케이.
완전 강하면서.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